2주간의 긴 기다림이 끝나고 마침내 미녀와 순정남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밤 37회에 앞서 흥미를 끄는 선공개 영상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번 선공개에서는 세련된 모습으로 탈바꿈한 지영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커다란 안경을 벗고 산발한 곱슬머리도 스트레이트로 산뜻하게 편 지영의 모습이 영락없는 도라입니다. 방송국 사람들 중 돌아갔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니 한편으로는 꽤나 묘한 상황이 아닐 수 없네요. 한편 지영의 변신을 보고 필승은 한순간 얼어붙고 마는 듯합니다. 예전 도라의 모습으로 돌아와 반가운 마음과 진실이 밝혀질까 두려운 마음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을 텐데요. 필승이 과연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진단이 본인의 아들이 아니냐는 상구의 말에 불안해진 애교는 확인을 해보기로 마음먹게 되는데요. 친자검사 결과는 보나마다 99% 일치로 나오겠죠. 앞으로 애교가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 아주 똥줄이 타게 될 것 같습니다. 한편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진단이 부담스러웠던 지영은 뭔가를 결심하며 어딘가로 급히 향하는데요. 5억이라는 빚 때문에 진단에게 발목을 잡혀버린 지영. 필승이 그런 지영의 족쇄를 하루빨리 풀어주었으면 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